여기서 막 뜨자.
안녕 수야야, 무슨 일이냐? 할래? 갈래? 말래? 납작아.
언니 지금 티어 어딘데?
하! 지금 나 이제 실버 2까지 올라왔지.
어, 별로 안 남았네, 골드면?
그니까 얼마 안 남았다.
좋겠다. 나 실버 가고 싶은데.
너 몇인데 지금?
나 부산.
와, 진짜 쓰레기 같다.
뭐라고?
아니 진짜, 진짜 티어 쓰레기 같다. 어떻게 브론즈를 가지 근데?
와, 진짜 쓰레기 같다. 아, 근데 요새 노방종이 유행이네.
아 근데.
나도 노방종이나 할까?
당신들도
마스터, 올, 에메랄드 무조건 하나 찍고 둘 중에 하나라도 못 찍으면 벌칙. 두 개 다 찍으면 미션품 먹고 둘 다 못 찍으면 벌칙. 하나 찍으면 그냥 기분 좋은 노방종 한 걸로 치기. 아니 님들 한 달 동안 지금 플레 2, 3 왔다 갔다 하는데 10일 노방종 하는데 다이아까지 어떻게 찍어요?
까비.
저 다이아는 못 찍습니다. 저 병신이에요 저. 몇 살이세요? 어? 나랑 동갑이네. 구구? 나 엄마가 조용히 하래서 듣기만 할게. 그러니까 닉네임 바꿔서 게임컴으로 들어가야겠다. 이름 김태영. 태영님 이름 좀 빌릴게요. 디스코드 뿌사 진구 fuck you.
태양아 뒤졌다. 이겨준다. 푸사 깜찍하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미안해.
<laughs> 가오가 좀 있는 친구인데? 근데?
야, 라인도 어때, 할만해?
응, 탱구야.
아, 야, 채팅 치지 마. 너 그냥 감정표도로 대답해. 집중해 게임에. 그래.
통제당 안 해나?
야, 나 소라 1년 만에 봐. <laughs> 저거 진짜 챔프 왜 하는 거야? 그도 이러고 오겠다 이제.
탱구야, 근데 말 조금만 조용히 해줘.
어, 알았어.
엄마가 시끄럽대.
알았어. 엄마 뭐라 하는구나. 확인 확인.
우리 엄마 소도 미신여.
아, 알겠어. 말 그만해. 너 말 너무 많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개반데 얘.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니, 이 자식 게임에 진심인데? 몰라.
아이고, 이번에 까줄게.
오.
잡아야 되는데? 잡아, 잡아.
가자, 가자. 솔! Come on! Come and get it.
아, 저 돈만 하냐. 나이스, 좋은데?
어머, 어머.
나이스.
내가 먹는 거 좋아, 근데. 구해주자고요? 아, 근데 소나 하는데 여자면은 게임 하기 싫어질 수도 있잖아요.
오케이. 아, 어지러.
괜찮아, 탱구야. Bottom 바르는 중. 울지마. 울지마.
야, 애기야, 좋았다, 너.
아, 애기야, 뭐야?
좋네.
어, 싫어. 어, 얼굴 오그라들어.
야, 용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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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우리 아웃으로 오긴 하는데 길게 하면 좋은데. 잠깐만. 가자, 뭔데.
오, 솔공 좋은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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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못 간다, 이거. 아, 까비.
애기야는 좀 아닌 것 같아. 속이 거북해져서.
어, 알겠어. 아, 알겠어.
우리 엄마가.
말 너무 많아, 소라야. 말 너무 많다, 지금. 태영아.
아니, 지가 더 많아.
야, 너 25살 먹고 어머니께서 뭐라 하시냐, 게임한다고?
나 프로게이머 될 거라고 해서 엄마가 시켜줬어.
아, 맞아? 야, 1절 반에 재미 존나 없어.
가자! 탱구야! 슛?
슛? 아싸, 내 킬? 아, 영각 가버릴까?
한번 보자, 이거 한번 보자.
킬 두 개나 먹었네. 나이스, 나이스. 뺏어 먹어야지.
야, 진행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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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해. 간다?
진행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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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해.
진행해, 진행해.
진행해, 진행해.
빼, 빼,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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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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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좋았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들어갈게. 나 들어갈게. 못 참겠어. 들어갈게, 이거.
들어갈게. 못 참게, 못 참겠어.
아, 씨발.
어.
아, 미친 새끼.
뭐라. 아, 이게 안다?
아, 미안해. 오케이.
브레스가?
진정할게. 야, 근데 진짜 이게, 아야, 근데 이게 안 죽어, 근데?
너 그 정도 아니야.
알겠어. 주제파 할게. 가보자. 아, 근데 이게 안 죽을 수, 아, 말이 안 돼. 야, 이번에 이거 전력 먹고, 미드 저 풀리면서 용 먹으면 돼. 그럼 끝. 진행해.
아, 이 탱구 존나 웃기네, 이 새끼.
이거 또, 구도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야, 하나 빼야겠다.
아, 탱구야.
아. <laughs>
<laughs> 탱구
야, 이게 내 잘못이 아니야. 얘네가 먼저 안 왔다니까?
아, 반응 존나 웃기다.
야, 보자, 이거, 보자, 이거. 아, 미친 새끼.
아, 살려주셈.
이거, 아.
아, 탱구야.
뻥치가네?
탱구야. 뭐 하는 거야, 이게.
아, 내 잘못이 아니라니까, 곰돌아? 야, 곰돌아. 이게 내 잘못이야?
곰돌이가 누군데? 아니, 곰돌이가 누군데? 아니, 나야? 곰돌이. 아니, 진짜 어느 부분에서 곰돌이가 나온 거지? 아, 근데 픽창부터 계속 애기야, 애기야 이러긴 했어.
아니, 얘랑 2렙 차이가 나는 게 말이 안 돼, 나는 진짜. 좋았다. 진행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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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해.
어딨어. 진행해, 진행해, 진행해.
이겼어, 이겼어. 야, 용사 먹고 끝내자.
뭐 어떻게 끝내.
이 새끼 뭐야?
유초디님 별풍선 100개 와.
야, 죽여버려, 그냥.
Nice, nice, nice.
수야 오늘 겁나 이쁘다 큐큐조.
안 돼, 얘들아. 얘들아, 나 갈렸어, 얘들아.
나이스, 제발. 제발, 형들.
잠깐만. 오! 바로는 왼포 있니? 이거 끝내야지.
그냥 죽여라, 씨발에! 나이스! 와, 좆될 뻔했다. 진짜 이거 죽는 줄 알았네.
와, 솔 좋다.
야, 누군데? 와, 이거 지는 줄 알았네. 씨벌 거. 아, 태영아, 고생.
<laughs> 탱구 오빠한테 친추 왔는데요? 근데 이제 나인 거 알걸? 수야 안녕수야 있어서. 탱구야 안녕.
여자였어?
어, 나 여잔데?
수야? BJ야 너?
아니?
안녕수야?
탱구야 안녕. 야, 너 원래 사람들한테 곰돌이라 하니?
어, 나 맨날 애기 곰돌이라 하는데?
와, 씨벌.
아, 안녕수야야? 미친 씨. 야, 너 제일 자신 있는 게 뭐냐?
나 다 해.
아, 진짜 그러면 내가 니달리 졸라 잘하거든?
아, 전적 좀 볼까, 탱구 오빠?
아, 사연이 깊어. 아, 진짜 깊어, 진짜 깊어. 난 다 억울해, 진짜.
55% 딸이밖에 안 되는데? 야, 그렇게 치면 내 비에고도 75%야.
말이 안 되는데, 그거는? 내가 AP 정글을 잘하니까 너 그에 맞춰서 CC 서포 할 수 있겠어?
알았어. 그럼 내가 너한테 맞춰서 해줄게. 그래, 잘해보자. 뽀삐, 나는 일단 참고로 카운터를 맞았어.
아, 조용해, 조용해. 오케이, 오케이. 아, 말 길게 할 거 안 해도 돼. 그냥 이미 이겼어.
이야, 창수는 꼬라지가. 이야, 지랄 났는데?
야, 야, 그만해봐.
탱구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내려간다, 달려.
오케이. 잡긴 했어.
좋았다. 달라, 어, 봐봐, 보이잖아, 보이지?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이 새끼? 뭐야?
야, 이거 와드다.
오케이.
으짜! 야, 풀 뺐다, 풀 뺐다, 풀 뺐다!
아니, 지금 앞플래시?
으짜!
맞지? 오케이, 오케이, 진행해.
특급 정보 하나 준다.
<clears throat> 뭔데, 뭔데, 뭔데.
요네 노플이다.
오케이, 확인. 진행해. 진행, 어, 잡았어.
따끈따끈하게 빠졌어.
병신 같은 새끼?
병신 같은 새끼, 롯데 빵빠레 축구 새끼. 야야야야야, 야! 창을 못 맞추면 어떡해.
한 번 뺄게. 오케이, 한 번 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만, 그만, 그만.
혹시 누군가 너의 니달리에 늘 칭찬하는 사람이 있니? 이 사람의 칭찬은 인정이다 할 만한 그런 인물들 있잖아.
한 명도 없지, 미안한데.
근데 왜 이렇게 니달리에 대한 그 부심이 있을까?
에, 곰돌보나. 기다려봐. 아, 아, 씨!
아, 진짜 미안. 아, 진짜 미안해.
아이, 존나 빡치네.
에헤이, top이 고속도로 하나 걸렸네. 얘 스펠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오늘 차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니달리 괜히 했다. 미안하다. 야, 근데 아까 장난 안 치고, 너 그거 왜 뺏어 먹은 거야, 칼라브리?
뺏어먹은 게 아니라 잘못 쳤어. 나도 뺏어먹고 싶지 않았어. 내 닉네임 봐.
그러니까, 노릴,
설마 그것 때문에 졌다고 말하려는 건 아니지?
아니, 그러니까 썩이 나가가지고.
그 전부터 못하셨어요, 님.
아, 알겠어.
아.
야, 곰돌아. 근데 우리 듀오인데 지금 서로 까기만 하고 있어, 지금.
아, 못하니까.
아, 미안.
<laughs> 미안한데 너 지금 나랑 혹시 적으로 만나볼래? <laughs> 미안한데 숨도 못 쉬어 곰돌보나.
야, 뭐래. 상대 bottom 숨 존나 잘 쉬고 있는데 뭐 비염 수술한 거 마냥 술 존나 그냥 개잘 쉬고 있는데.
야, 곰돌아 너 어떻게 한마디를 안 지냐? <laughs> 이 새끼 진짜 지질 않네 그냥.
내가 왜 줘야 되는데?
<laughs> 지질 않아.
내가 왜 줘야 되는데? 네가 못했잖아.
아니 야야 애기야.
아니, 니달리 왜 하는데? 야, 저격해.
너 적신아 나 무조건 진다니까?
너 승률도 보면 너 그냥 5할인데 왜 이렇게 그.
아 미안한데 내가 협곡에서 입이 험해가지고 내가 이기는 게임도 많이 져 애기야. 근데 너 진짜 괜찮겠어 진짜? 너 저거라면 나 진짜.
아, 상대로 와. 아, 상대로 와. 상대로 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적팀이네. 그냥 뒤졌어.
뒤졌다.
개피해줄게.
수고요. 야, 탱구 오빠 죽여! 죽여! 아, 개 아깝다. 나쁘지 않긴 한데 나빴어. 아우, 탱구 시치. 나이스. 비전! 나이스! 누가 이 새끼야! 어디 자꾸, 아니, 유미 저렇게 나올 때부터 진짜 개띠꺼웠어, 그냥. 유미 노고. 나이스! 나이스. 아, 되는데, 이거. Nice! Nice! Nice, nice! 에이씨. 나이스! 니코 좋았다! 라인차! 곰돌아, 애기 곰돌이 괜찮겠어? 재밌었어, 탱구야. 행복하고. 야, 미안하다.